홋카이도GC 라이언 1번 코스입니다. 여기는 라이언 코스 2번 홀 파4홀입니다. 3번 홀 파5홀입니다.
파5 약간 우도그렉.
우도그렉 홀이고요.
그린 안 보이죠?
그린이 안 보입니다.
핸디캡 3번이야.
여기 많이 우도그렉입니다.
약간이 아니고 좀 많이 우도그렉이구나.
4번 홀 파3 홀입니다. 여기 티 박스 상태가 엄청 좋고 그리고 그린 상태도 좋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홀에 undulation이 엄청 심한 것 같아요. 이런 언덕들이 엄청 홀 내에 많습니다. 5번 홀 파4홀입니다.
여기가 핸디캡 1번이다.
여기가 핸디캡 1번 홀이래요. 전체적으로 화이트 티하고 레드 티에 그렇게 거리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카트, 중간중간 카트가 페어웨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6번 홀 파4홀입니다. 여기는 7번 홀 파4홀입니다. 여기도 dogleg 홀이고 골프장 자체가 쉬운 골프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양쪽에 undulation이 엄청 많고 중간중간에도 언덕 같은 부분이 많아가지고 치기 어렵고 그리고 홀 자체가 페어웨이 자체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짧아? 여기는 파3 홀입니다. 날씨가 오늘 좀 더워서 온도로는 29도라는데 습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. 9번 홀 파5입니다. 여기도 dogleg 홀이라서 핀이 안 보여요. 여기는 그래도 페어웨이에 카트가 들어갈 수 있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엄청 심한 dogleg 홀은 아닌 것 같습니다.
11번 홀 파4홀입니다. 이제 조금 밀리기 시작하네요. 좀 길은 파4홀이에요. 12번 파5 홀입니다. 여기는 좀 긴 편인 것 같아요. 여기는 13번 홀 파4홀입니다. 벌써 14번 홀 파4홀입니다. 여기는 15번 홀 파5 홀입니다. 여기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17번 홀 파4홀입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홀과 홀 사이가 갭이 없고 엄청 떨어져 있어요. 오늘의 마지막 홀 18번 홀 파4홀입니다. 전체적으로 좀 어려운 골프장 같아요. 오늘 홋카이도 CC 다녀왔고 한 사람당 2인 플레이 비용까지 해서 총 12,600엔씩 해서 25,000엔 정도 지불했습니다. 아침에 렌터카가 방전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좀 늦었는데 다행히 시간을 좀 늦출 수 있었어요. 홋카이도 CC 자체는 엄청 페어웨이도 좋고 티 박스도 좋고 그린도 상태가 좋았습니다. 근데 코스 자체가 난이도가 좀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페어웨이 안에도 undulation이 엄청 많고 코스 자체가 어려운 골프장이었습니다. 자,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어요?
관리가 잘 된 좋은 골프장에서 주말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운 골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홋카이도GC 추천합니다.
재방문 의사 있습니다.
있습니다. 이미 재방문한 겁니다.
네. <laughs> 그럼 안녕.